안녕하세요. 지금 어, 아침 한 여덟 시 조금 지났는데요. 지금도 눈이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나무는 멀구, 멀구슬 나무예요. 어, 남부 수종이고 중부 이북 지역에는, 이북 지역에는 월동이 되지 않아서 어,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. 지금 이 멀구슬 나무에는 네, 구슬 같은, 하얀 구슬 같은 열매들이 지금 남아 있는데요. 이 멀구슬 나무는 독성이 있어서 사람이 먹으면 안 되고요. 그런데 신기하게도 새가 먹으면 어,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여기에 새가 많이 날아 앉아서 지금 멀구슬 나무 열매를 따먹고 있는데요. 이 나, 이 새들은 어, 직박구리인지 아니면 개똥 직박이인지 저도 조금 헷갈리긴 해요. 어, 둘이 워낙 생김새가 비슷, 비슷해서, 예, 일단 저는 직박구리 같아 보이거든요. 예, 이 새들이 지금 아, 한 열 마리 이상 지금 앉아서, 이제 겨울이라서 이제 먹이가 없으니까 이 직박구리들이 어, 멀구슬나무 열매를 어, 따먹고 있습니다. 이 멀구슬나무 열매의 안 부분은 좀 딱딱해서 그 부분 아마 소화, 소화가 안 될 테고, 이 멀구슬나무 열매에 에, 그 과육을 먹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. 이 원래 이제 멀구슬나무 열매는 파란색인데 이렇게 이제 겨울이 되면 하얀색으로 어, 바뀝니다. 혹시 뭐 이 아마 이 멀구슬나무 열매가 겨울에 이렇게 이제 바깥에 있으면서 이제 수분이 빠지고 어 그런 과정에서 약간 독성이 빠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기는 해요. 예, 어쨌든 새들이 이 멀구슬나무 열매가 상당히 큰데 이 멀구슬나무 열매를 먹는 거 보면 참 신기하네요. 예.